신성. 안녕하세요, 툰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뉴캐슬 티어 메이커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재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또 우리 툰아미 군대 컨셉에 맞게 사령관, 군단장, 사단장, 연대장, 대대장, 중대장, 소대장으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좀 많이 나눈 것 같긴 한데 한번 재미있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뉴캐슬을 좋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모르는 부분이 좀 많을 거예요. 앞으로 공부 많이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첫 번째로 우리 주장을 했던 라서스 선수. 주장은 무조건 사령관이 있어야 합니다. 정신적인 그런 지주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있고 없고의 차이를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 플레이하는 건 못 봤지만 주장을 했다라는 거는 실력으로나 인성으로나 여러 가지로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사령관으로 넣었습니다. 다음 이 선수도 주장이죠. 이 기마랑이스 선수가 어쨌든 과르디올라랑도 좀 웃으면서 대화를 많이 한 것도 있고, 실제로 맨시티의 소식도 들려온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불안했는데 어쨌든 잘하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선수들이 골을 넣었을 때 세레머니 할 때 와서 보면 막 그 선수 얼굴 앞에서 소리를 질러요. 와 막 이러면서 아, 너 정말 잘했다라는 그런 의미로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좀 많이 인상이 깊었어요. 말이 필요 없죠. 그래가지고 또 다음 이삭. 이삭 무조건 사령관입니다. 일단은 뉴캐슬 소속으로 득점왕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살라와 홀란드랑 같이 해리케인 같은 잉글랜드 축구선수 역대 1위라는 투표를 받는 그런 선수는 제외를 하고 정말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뉴캐슬 소속으로 득점왕 경쟁을 한다. 득점왕을 많이 하게 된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분명히 뉴캐슬 떠나고 딴 팀 갈 것 같은데, 이삭은 여러분들도 인정하시겠죠? 다른 종자라는 거를. 네, 찐투입니다. 다음 토날리. 토날리도 무조건 사령관입니다. 일단은 세리에를 우승을 했습니다. 그냥 저는 항상 스쿼드를 보면 토날리가 있고 없고가 뭔가 느낌이 다른 것 같아. 든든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항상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조엘링턴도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직접적으로 내 몸이 다쳐가면서까지 해주는 선수가 정말 조엘링턴이잖아요. 골키퍼의 그 목덜미를 잡아서 흐름을 끊는 그런 반칙도 한 걸 봤는데 그건 좀 심하긴 했었는데 어쨌든 그런 거는 자기가 카드를 받으면서까지 경기를 위한 거잖아요. 출타기를 잘하더라고. 그때도 카드 받을 만한 건데 옐로 카드 받았나? 옐로 카드 받고 항의를 하는 코치한테 레드 카드를 준 걸로 기억을 해요. 일단 확실히 자기 역할이 뭔지 알고 솔선수범해서 또 희생하면서 잘 뛰어주고 있다. 3인방이 그 외국 유튜버가 그 투표를 올렸어요. 자기 유튜브에 뭐 첼시, 리버풀, 맨시티, 뭐 아스날, 이 뉴캐슬까지 해가지고 중원 조합 투표를 한 거예요. 순위 투표를. 근데 꼴등은 뉴캐슬이었어. 근데 댓글을 봤어요. 저평가가 되어 있다, 뉴캐슬. 표가 이렇게 낮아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국인들이. 그래서 아, 이 세 명 조합 역시 인정받는구나. 뉴캐슬 대단한 팀 맞구나 라는 걸 좀 그때 생각하면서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은 고든 선수, 사령관이죠. 지금 보면은 다 에디하우 감독이 뽑는 베스트야. 고든 선수도 그 긴급한 상황에서 넣어줘야 하는 골들 있죠.
예를 들면 뭐 최근에 했던 토트넘전에서 동점골이라든지 아스날과의 카라바오컵에서 그 두 번째 골이라든지 갑자기 넣어야 하는 골에서 결정력도 있었고 침착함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좀 공격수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마음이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할 때도 드리블을 좀 많이 여유롭게 하더라고요. 갑자기 멈췄다가 돌발적으로 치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그런 걸 많이 만들었죠. 그런 것들 보면은 꼭 우리 공격에서는 필요한 선수다. 그리고 재계약도 했잖아요. 우리를 사랑하는 거예요, 뉴캐슬을. 얼마나 좋습니까? 30년까지 재계약을 했는데 당연히 사령관이 있어야 되는 선수입니다. 루이스 홀. 일단은 지금 뭐 그거죠. 멤버도 없고 실제로도 잘해요. 일단 나이가 2004년생이잖아요. 젊잖아요. 2004년생이면 22살인데 엄청 창창하죠. 우리 뉴캐슬이 책임지고 또 키워주면 또 나중에 우리 뉴캐슬을 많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고요. 아스날과의 그 카라바오컵 1차전에서 보여줬던 그 여유로움은 많이 놀라게 했던 것 같아요. 공을 밟고 한 명을 손으로 막고 있는 상태에서 또 한 명이 오는데 탈압박을 하는 그 모습이 좀 많이 인상 깊었거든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루이스 홀 자리에는 대체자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댄번은 본머스한테 이제 4대1로 졌을 때 그때 이제 우리 회사 동료가 얘기하기를 많이 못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저도 수긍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번 맨시티전에서 혼자 수비 캐리를 많이 했죠. 슬라이딩도 하고 너무 고생했죠. 사령관입니다. 예, 댄번 정말 고마운 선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도 크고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축구라는 게 절대적으로 공격이 유리한 스포츠다 보니까 수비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 기복이 있는 건 그래도 가장 최근 경기로 따졌을 때 맨시티전에서 혼자 진짜 너무 잘했어. 그 부분이 인상 깊어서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어서 보트만 하겠습니다. 보트만 일단은 제가 느꼈을 때는 여기 두 개 왔다 갔다 해요. 아스날전에서는 이때고 또 본머스전에서 나 근데 본머스전에서 잘했다고 보는데 본머스전에서는 그때 오히려 댄번이 교체가 안 됐죠. 본머스 때. 맞아. 나는 솔직히 말하면 댄번이 교체될 줄 알고 보트만 셰어 이렇게 할 것 같았거든요. 근데 부상 때문에 아마 아끼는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때 부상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더 놀라워. 너무 잘해요, 수비를. 너무 아까워. 젊잖아. 2000년생이잖아. 또 프랑스 리그 우승도 하지 않았나요? 릴인가? 릴에 있을 때 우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실력으로는 검증됐다. 내가 본 것도 있고 우승도 했고. 그리고 아스날전 카라바오컵 1차전 때도 수비를 너무 잘했어. 진짜 사령관 있어야 된다고 봐. 파비안 셰어. 셰어도 솔직히 말하면 있어야 돼. 우리 수비가 축복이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좀 3백을 썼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까워, 안 나오기가. 포백 말고 3백을 써가지고 이 수비 3명을 난 좀 기용을 했으면 좋겠어. 셰어는 슬라이딩 하면서 그 아스날 2차전 때 어시스트 한 것도 그렇고 그리고 리버풀 세 번째 골도 슬라이딩을 해서 골 넣었잖아요. 이 몸을 안 사리는 수비수, 그게 좀 많이 인식이 바뀌어있고, 약간 공격적인 수비수죠? 그게 도움이 돼요. 다음은 우리 조 윌록 선수. 나 이 선수 너무 싫어. 진짜 물론 FA컵에서 골 넣어준 건 좀 고맙지만 맨시티전에서 욕심을 너무 부렸어. 제가 본 걸로만 기준한 겁니다. 여기로 와야 될 것 같아. 예. 할 얘기 없네요. 머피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저는 군단장에 넣고 싶어요. 왜냐면은 일단 제가 직접 느꼈을 때 뉴캐슬 좋아하기 시작한 이후에 아, 쟤 왜 이렇게 놓쳐? 라는 생각을 들게 했어요. 그게 좀 많이 커가지고. 근데 요즘에 좀 어시스트도 많이 해주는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도 그 부분은 고마운데, 어시스트와 골 둘 중에 확실하게 넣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골을 넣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 골이 좀 많이 약했다. 그래가지고 군단장으로 좀 넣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는 있어요. 패스를 좀 많이 해주잖아요. 그리고 아스날전에서도 좀 골 넣어준 것도 있고 군단장으로 넣겠습니다. 다음은 트리피어. 나 이 선수는 지금은 여기 와야죠. 예. 맨시티전 첫 번째 골 선차단 하려고 하다가 거리 계산 못해서 실수하는 거 많이 별로 이렇게 막 와닿지 않더라고요, 실력적으로. 확실히 리브라멘토를 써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듭니다. 리브라멘토가 물론 멤버 풀로만 보면 사령관으로 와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또 느끼기에 공격을 나갔을 때 공격력이 약한 모습을 좀 보여줬어. 참 이 포지션에 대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아, 여기는 진짜 누구를 써야 될까? 골은 그런 걱정이 없었어. 근데 이제 이 두 포지션에서는 노련미라고 하면은 트리피어인데 그와 반대되는 성향을 추구한다면 이제 리브라멘토를 써야 되는데, 이 두 선수 모두가 뭔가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근데도 불구하고 리브라멘토를 써야 된다고 하는 주의입니다. 이렇게 놓고요. 마일리. 요번에 마일리 선수 잠깐 들어와가지고 슛까지 했죠. 에디하우 감독이 지금 키우려고 많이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실력은 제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제가 봤던 기억으로만 했을 때는 좋았어요. 지금까지는. 유효 슈팅도 한번 때리고 과감하게 좀 슛을 때리더라고요. 몇 살이지 마일리가? 2006년생이구나. 와. 2006년생이야. 그러면은 양민혁 선수랑 동갑인데, 와, 이거 키워볼만 하겠는데요? 지금부터 기회를 계속 꾸준히 주면 오, 좋겠는데? 예, 무조건 일단은 어차피 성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20살 됐잖아요. 그리고 예, 여기는 군단 칼럼 윌슨. 과거 영상으로만 봐야겠지만 이삭이 오기 전에 좀 많은 활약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어쨌든 골을 많이 넣었었고, 부상 때문인지 부상이 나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이삭이 너무 잘해서 쓰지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삭 겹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은 말씀해 주시고, 이삭이랑 얘랑 누구 쓸래라고 하면 저 이삭을 고를 것 같으니까 이제 군단장으로 위치를 합니다. 우리 로이드 켈리 선수도 좀 꾸준히 나왔지, 초반에 좀 나오지 않았었나요? 근데 지금 임대 중이라서 어떻게 뭐 얘기를 못하겠네요. 사단장으로 좀 놓겠습니다.
조 화이트 선수, 머피 선수는 제가 아예 몰라요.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연대장으로 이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도 뭘 모르니까 얘기 안 되네요 지금. 일단 임대라는 것 자체가 경쟁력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임대를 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애쉬비, 루이스 다 임대 중이죠. 임대 선수들은 다 일로 가고, 롱스태프 선수 많이 도움을 주는 선수죠. 초반에도 선발로 자주 나왔었고 중원에서 또 교체 자원으로 충분히 써야 되니까. 하비반스 선수가 저는 개인적으로 머피를 대신해서 들어와야 된다고 봐요. 제가 느꼈을 때 하비반스 선수가 그래도 골을 좀 넣었던 것 같아. 하이라이트 이런 것만 봐도 어려운 골을 좀 많이 넣었던 기억이 있고, 고든, 이삭, 하비반스 이렇게 공격수를 좀 더 넣고 싶습니다. 크래프트 선수도 어쨌든 간에 지금 뭐 대체 자원으로 잘 쓰고 있으니까 일단은 고마운 존재죠. 수비하는 모습을 잘 못 봤는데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바로 투입이 될 수 있는 상황. 고마운 선수죠. 왜냐면 이 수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딴 생각이 안 나 지금. 뭐야, 아, 크래프트 선수 이 선수구나. 당연히 여기가 사령관이면 여기 내려와야겠죠? 다음은 오술라 선수. 오술라 선수도 어쨌든 좀 유망을 가지고 영입을 했던 것 같은데 반스, 고든, 이삭이 있기 때문에 오술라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군단장으로 가야겠죠. 자주 뛰어줬으면 좋겠어. 아깝잖아 안 쓰면. 이제는 또 FA컵 이런 것도 좀 보면서 로테이션 돌릴 때 이 선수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겟 선수는 나 진짜 아예 모르겠는데? 뭐 드릴 말씀이 없네요. 그리고 골키퍼 도브라부카, 닉 포프 선수가 시즌 초반에 좀 나왔지만 어쨌든 지금은 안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골키퍼가 두브라부카가 일단 여기 와야겠죠? 이 선수들은 아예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지금 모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넣겠습니다. 골키퍼 5명이나 돼? 왜 이렇게 많아요 골키퍼가. 근데? 뭐야? 솔직히 3명만 있어 충분한 거 아니에요? 2명이 더 있어? 너무 많다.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자, 이렇게 제가 또 선정을 해봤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 밑에는, 여기는 차마 우리 투나미로서 우리 귀한 선수들을 밑으로 내릴 수는 없겠네요. 아, 근데 솔직히 여기 인상이 너무 깊어가지고 여기 내리고 싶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티어 메이커를 또 해봤습니다. 저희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뽑으실지 같이 한번 댓글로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했지만 다음 시즌에 제가 꼭 이 선수들을 공부를 많이 해서 제대로 된 티어 메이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피드백도 같이 해주세요. 많이 미숙했는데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신성!